창원시 성산구 불모산동 중턱에 있는 팽나무입니다. 불모산 저수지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. 예. 수령은 210년, 지정일자가 1982년이니까 지정일 당시 수령으로 치자면 지금은 한 250년 정도 된 나무입니다. 나무 밑동둘레는 430cm, 예, 높이는 15m입니다. 예. 팽나무는 제가 또 처음 보호수 중에서 보는데 매우 그 나뭇잎이 무성한 걸로 유명하죠. 예. 여기가 지금은 이제 다 많이 없어졌지만 뒤에 불모산이 있고 또 마을이 옛날에 형성이 많이 돼 있는데 마을 입구에 있는 그런 당산목입니다.